자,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시장이 어, 반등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어주는 모습 어, 이었죠. 자, 일단 어제 어, 그림상으로는 쌍바닥이 나오면 좋겠지만 어, 일단 지표적으로 봤을 때 거의 바닥권에 들어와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뭐 떨어지더라도 결국 지표가 바닥권이기 때문에 어, 바닥을 찍으면 결국은 어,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드리면서 어, 코스닥 백오십 어, 레버리지 어, 부분을 어, 설명을 좀 드리고 했었죠. 일단 지수는 어, 지난 급락 이후에 꾸준히 계속 우상향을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속 지표는 이렇게 어, 바닥을 어, 잡아가고 있죠. 그리고 코스피도 지표가 거의 다 어, 끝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어, 바닥을 찍어가고 있다. 반등이 나왔지만 지표는 계속해서 바닥을 찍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어, 가장 이상적인 거는 한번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가면서 지표가 어, 이렇게 올라오면 가장 이상적일 것 같은데, 음, 뭐 어찌 될지는 뭐 저도 알 수 없죠. 뭐 그냥 이렇게 쭉 올라, 더 올라가서 뭐 내려올 수도 있고, 어, 지금 내려와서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이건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계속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분산 계좌 쪽에서 매도 종목이 뭐 몇 개 정도 있는데, 일단 먼저 유니크라는 종목, 어, 오늘 어, 반등에 매도가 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보면 어, 계속 사고, 어, 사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뭐 좀 진행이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이 종목도 어, 실적이 우량하고 어, 시총이 칠백억대로 현재 실적 대비해서 저평가 구간, 그리고 차트적으로 완전히 바닥 구간에 놓여 있기 때문에 분산 계좌를 쓰기에 적합했다. 어, 그래서 최근에 거래량이 이렇게 연속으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어, 바닥을 잡고 추가적인 상승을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학, 어, 이란 종목도 지금 반복 매매가 되고 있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어, 이런 식으로 반복 매매가 되고 있다. 얘도 보시면 뭐 실적이 아주 좋죠. 실적이 좋고 시가총액은 천칠백억대로 어, 현재 딱 실적만 봤을 때 적정한 수준이다. 그리고 배당도 한 사 퍼센트대로 배당도 잘 주죠. 차트적으로도 뭐, 어, 특별히 뭐 나쁜 거 없죠. 바닥 구간에 놓여 있고 거래량 이후 어, 횡보 조정 구간에 놓여 있다 아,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쉬고 나면 다시 올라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얘도 마찬가지로 계속 분산 계좌로 반복 매매를 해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피지, 어, 에스피지 같은 경우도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분산 계좌로 매매 어, 해보겠다 했던 종목 같아요. 어, 얘도 어, 분산 계좌로 매수 이후에 오늘 일 차 매도가 진행되는 모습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요거는 뭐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니까 뭐 따로 뭐 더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우량한 회사, 실적이 잘 나오는 회사를 어, 차트 바닥 구간에서 거래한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오늘은 음, 어, 어제 설명했던 어, 종목 중에 어, 하츠라는 종목이 있었죠. 하츠. 어, 하츠를 뭐 오늘은 제가 한번 사보도록 그렇게 어, 하겠습니다. 하츠고 어, 어, 요거는 일단 뭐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인데 공육육일삼공 분할로 한번 사볼게요. 어, 자, 이렇게 삼 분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주문을 넣었고 아마 어, 모레, 내일 쉬고 모레 장이 시작될 때 어, 오늘 종가 기준으로 시작이 되면은 어, 일 차 매수가 시작이 되겠죠. 일단 뭐 가격적으로 오천 원, 오천이백오십 원, 오천 원을 주문을 넣은 건 어, 여기 보면 일단 요 밑에 이평선들이 밀집되어 있는 구간이 오천 원대이고 어, 여기 보면 여기 꼭지점을 찍었던 구간, 이 여기가 한 오천이백 원 초반대인데 뭐 한 여기 근처부터 해서 어, 여기서 한번 사고 밑에 떨어지면 또 한번 사고 그리고 현재가로 한번 사고 이렇게 삼 분할로 한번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설명은 어제 뭐, 어, 충분히 드린 종목인 것 같고 어, 여기 밖, 아, 아래쪽에 거래량 발생하는 모습, 어, 실적 우량한 음, 자리, 아, 종목, 시총도 낮은 수준, 그리고 하반기 금리 인하에 따른 뭐 건설 섹터 수혜에 따라 어, 이 종목도 충분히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일단 차트적으로도 완전 바닥 구간에서 발생하는 거래량, 그래서 어, 저점 대비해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자리지만 뭐 떨어진 폭에 비해서 뭐 오른 것도 없죠. 그래서 충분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어, 있겠다 하는 생각으로 어, 저는 밑에서 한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종목도 하나 설명을 어, 드려야 될 것 같죠. 음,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신흥 에스이씨라는 종목이고, 어, 최근 전기차 화재 관련돼서 어, 이슈가 부각되면서 어, 이차전지 섹터들도 종목들이 좀, 어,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어, 생기고 있죠.
자, 얘는 시총 삼천삼백억대에 어, 매출 계속 증가하는 모습이고 이익도 지금 증가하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죠. 일 분기 때도 실적이 증가했다 맞죠? 그래서 실적이 증가하는데 얘는 주가는 빠져 있죠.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 고점 대비해서도 많이 빠진 자리, 어, 여기서 반등이 좀 나왔지만 다시금 어, 한 번 더 바닥을 치면서 음, 내려왔죠. 어, 그런데 최근 들어서 여기, 여기서 한번 거래량, 어, 어제 거래량 이렇게 한번 또 들어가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는 지점이고, 어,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여기 꼭지점 찍었던 자리죠. 그래서 여기 지지받았던 자리, 요 두 구간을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보면, 어, 여기서 보면 여기 버티다가 이탈한 자리, 어, 올라오다가 저항받은 자리가 여기죠. 그리고 여기를 거래량을 만들면서 넘어왔기 때문에 요 정도가 의미 있는 자리가 좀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적이 뭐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에 비해서 어, 주가는 여기 앞, 앞쪽에서 이슈를 받으면서 상승 이후에 다 반납을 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 실적대로 어, 가면서 이슈가 나오면 또 이슈에 또 반응을 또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자리겠죠. 그래서 일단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발생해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지표들도 모두 어, 침체 구간을 보이면서 바닥을 어, 좀 탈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뭐 나쁘지 않겠다. 뭐 일단 실적이 밑바탕이 되기, 되고 있고 저평가 어, 구간까지 내려온 거기 때문에 특별히 어, 문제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여기서 뭐 손해볼 일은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해당 종목이 가진 어, 이슈나 이런 것들은 각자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겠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뉴스도 한번 좀 살펴볼까요? 그냥, 어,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명을 이렇게 한번 쳐보면 뭐 이차전지 뭐 울산 공장 준공식이 있었다는 게 있고, 어, 일 일 전 주가 급등 이유는 뭐 이런 게 있죠. 어, 여기 보면 전기차 공포증, 뭐 종합대책 수립 뭐 이런 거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 어, 요거 관련해서 이차전지, 어, 관련 종목들이 반등세가, 어, 일부 나와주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어, 뭐, 뭐 다 뭐 다 이런 것 같아요. 뭐 이차전지, 어, 이쪽 어차피 이차전지 쪽이고 최근에 어, 반등 나온 거는 어, 전기차 화재 관련돼서 올라온 것이다. 뭐 요거는 뉴스를 통해서 다 많이들 보셨기 때문에 아시는 거죠. 어, 그리고 다음 달 초에 어, 관련 대책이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기간이 아직 좀 남아 있죠. 그래서 거래량과 이슈, 어, 그리고 실적, 어, 그리고 지표 바닥까지 어, 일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음, 조정 구간에서 어, 한번 볼만한 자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적인 자세한 사항은 아마 각자 한번 차, 또 살펴보시고 어, 회사가 좋은지 나쁜지 뭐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스스로 어, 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실적과 차트 바닥, 어, 거래량 이슈 등등 해서 나쁘지 않아 보인다. 아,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렇게 짧게 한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휴일이죠. 잘 쉬시고 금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